청년과 우리 서영민 청년이 앞에서 우리 찬양 인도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고 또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교회 아주 훌륭한 사역자로서 잘 서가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서영민 청년이 찬양 사역을 또 하면서부터 정말 교회를 더 빠지지 않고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자신의 사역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비 오는 화요일 날 재림하신다. <laughs> 그만큼 비가 오는 화요일은 이 교회에 갈까 말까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날 정말 교회에 오고 싶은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신 이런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번 주 실물교훈에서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처럼 결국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준비는 항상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생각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는데 결국 위급한 때는 평소에 어떤 모습을 했느냐가 그 위급한 때 우리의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깨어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허경란 성도가 경북 봉화에 있는 새생명의 숲 치유동산에 그렇게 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새벽부터 또 함께 운전해 주신 우리 안성호 장로님, 또 우리 김봉수 집사님, 또 김난영 집사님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쉽지 않은 상황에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더 붙들면서 믿음이 굳건해질 수 있도록 또한 놀라운 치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내고 나서도 저희 여집사님들의 걱정은 아휴, 거기서 마음을 붙이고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었는데 조금 전에 아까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허경란 성도에게 저녁밥이 너무나 맛있고 얼마나 사랑과 정성으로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지 너무 감사하다고, 목사님을 만난 것이 우리 교회를 다니게 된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이고 축복인지 모르겠다고 감사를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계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회에 나오고 싶지만 나오지 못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죠. 특별히 이천대 집사님, 또 우리 임득빈 집사님 같은 병상에 누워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또 기도할 때마다 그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제22장입니다. 자, 하기 전에 우선 인사부터 하고 시작할까요? 우리 옆 사람과 함께 하늘까지 함께 갑시다 하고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까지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22장 제목이 뭡니까? 기도와 선교 집회입니다. 네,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기도와 선교 집회. 우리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기도와 선교 집회를 어떤 방법으로 운영해야 할지에 대하여 아주 실제적인 지침을 저희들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첫 번째 제목입니다. 효과적인 기도의 비결이라는 챕터입니다. 하나님의 왕국 건설 사업은 인간이 성실하고 불성실함에 따라 촉진되기도 하고 지연되기도 한다. 인간이 하나님과 협력하지 않으므로 그 사업은 장애를 받는다. 사람들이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기도할지라도 그들의 생애에 이러한 기도를 실행하지 못한다면 그들의 간구는 무효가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뭐가 어떤 생각이 났냐면, 이 손바닥도 부딪혀야 소리가 난다라는 그런 속담이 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사업을 행하시기를 원하시고 기적을 일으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성실하느냐 불성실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업이 촉진될 수도 있고 지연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축복을 베풀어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지만 인간이 뭐 해주지 않으면요? 협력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업을 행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장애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입으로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 교회 좀 부흥하게 해달라고 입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기도를 실행하기 위하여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 간구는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의 측정이라는 챕터입니다. 온 하늘은 지구의 거민들을 바라보고 있다. 천사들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들을 지켜보시며 그들의 신앙생애를 저울질하고 계신다.
온 우주 거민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고 우리의 신앙생애를 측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측정이라는 이 단어를 들으시면 성경에 어떤 혹시 이야기가 생각나십니까? 저는 어떤 장면이 떠오르냐면 벨사살이 심판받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달아보고 재어보고 세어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다 뭐 하신다고요? 이렇게 달아보신대요. 우리 이렇게 무게를 재셔요. 무게를 재셔요. 근데 어떤 무게를 재시냐? 우리의 신앙생활을 저울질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돈이 얼마나 많은가로 저울질하지 않으셔요. 우리 학위로 우리를 저울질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신앙 연수로, 우리의 직위로 우리를 저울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떤 신앙 생애를 했는지, 어떤 기도를 했고, 어떤 실제적인 선교 사업을 했는지를 가지고 우리를 저울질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저울질은 모든 사람들이 결국 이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받은 빛에 따라서 그 심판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 빛을 많이 받은 사람은 훨씬 더 많은 의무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달란트 비유의 핵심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열 처녀의 비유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이것들을 실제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사용했느냐, 아니면 이것을 그냥 이론적으로 알고 그쳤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하고 계시다고요? 저울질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애가 아주 바람이 불면 날아가는 그런 가벼운 신앙생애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무게감 있고 흔들리지 않는 뿌리가 깊이 박힌 그런 신앙생애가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기울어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관심과 애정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폐를 흥미있게 가장 실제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교의 집회는 신자들에게 선교 활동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모임이 되게 하라. 자, 중요합니다. 선교의 집회는 신자들에게 선교 활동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모임이 되게 하라. 자, 오늘 같은 모임, 이 화요기도회. 화요기도회는 뭐하는 모임이 되어야 한다고요? 신자들에게 선교 활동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모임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안식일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식일 오후에 모이는 안교 선교 임원회의 같은 선교 집회도 다 마찬가지예요. 뭘 가르치라고 구체적으로요? 선교 활동하는 방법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회와 사교회는 특별한 도움과 용기를 주는 기회가 되게 하여야 한다. 자, 오늘 우리가 하는 이 화요 기도회, 그리고 우리가 하는 그 소그룹 모임이 어떤 모임이 되어야 한다고요? 도움과 용기를 주는 기회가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삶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어려움에 빠져 있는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살피고 용기를 주고 격려하고 기도해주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한 사역이 무엇인지 서로 보고하고 그것들을 서로 보고 배우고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될 수 있는 한 이 집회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모임이 되게 하기 위하여 각자가 하여야 할 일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가 엄숙해야 하고 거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뭐 그렇습니다. 한편으로. 여러분, 모든 집회가 다 안식일 예배처럼 우리가 드려야 할, 꼭 그렇게 드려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안식일 예배는 안식일에 드리는 정말로 거룩하고 특별한 예배예요. 하지만 모든 집회가 다 예배처럼 아무 소리도 막 하지 못하고 아멘밖에 하지 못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회와 사교회, 이 모임들은 재미있는 모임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이 화요기도회, 우리가 하는 소그룹 모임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재미가 있어야 돼요. 재미가. 그리고 유익해야 돼요.
그러면 막 놀라는 얘기인가? 아닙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방법이 무엇인지를 다음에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뭐냐? 각자가 할 일이 있도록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냥 와서 듣고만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참여한 모든 사람이 뭐하게 하라고요? 할 일이 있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매일 신앙의 새로운 경험을 가지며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음으로써 이 일은 잘 이루어질 수 있다. 뭐하게 하라고요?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쉬운 말로 내 삶을 나누는 것입니다. 간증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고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 난 오늘 이렇게 사역하려고 노력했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 각자의 할 일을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 일이 잘 이루어질 수 있고 이 집회들은 재미가 있을 것이고 유익한 모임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임들을 통해서 선교하는 방법들을 매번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대가 만일 흑암이나 불신이 그대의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면 그것들은 그대들의 집회에 얼른거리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집회들은 매우 흥미있게 하여야 한다. 하늘의 분위기가 감돌게 하여야 한다. 단지 시간을 메우기 위한 무미건조한 긴 설교와 형식적인 기도를 피하라. 그러니까 모든 집회에 꼭 다 설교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걸로 시간을 때우기처럼 하지 말고 형식적인 기도로 시간을 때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신속하게 자기가 맡은 일을 하고 각각 할 일을 다 마쳤을 때에는 폐회하여야 한다. 똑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결국 내가 할 일이 있고 오늘 내가 할 일은 오늘 내가 받은 은혜를 고백하고 간증하고 나의 사역을 서로 나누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격려하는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참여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결국 그 모임을 폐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마지막까지 흥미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그냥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서로 나누고 고백하고 간증하고 어떻게 선교 사업을 해야 할지 계획을 세우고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흥미있고 매력 있게 할 것이요, 딱딱한 형식으로 전락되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 우리 재림교회는 꼭 이렇게만 예배 드려야 합니다 라고 정해진 법이 없어요. 얼마든지 다양하게 바꿀 수 있어요. 전통 중요합니다. 나름대로의 규칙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예배에 흥미를 느끼고 매력을 느끼며 더욱더 개인적으로 많이 참여하며 간증하고 고백하게 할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업에 더 헌신하게 할까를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이미 그렇게 잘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더욱더 그런 변화를 위하여 함께 마음을 모아 노력하고 또 시도하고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대는 다만 선교회로 모였을 때에 긴 설교를 함으로써 청년들의 흥미를 일으킬 줄로 생각지 말고 반드시 어떻게 하여야 그들을 재미있게 할는지 계획하라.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청년들이 교회 오면 뭘 느낀다고요? 아, 지루해. 아, 재미없어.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교회가 막 청년들이 재미있어하는 뭐 특별한 다른 걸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청년들에게 우리의 이 기도의 모임, 선교의 모임, 소그룹 모임에서 그들이 흥미를 가지고 재미있게 참석할 수 있을지를 연구하라는 것입니다. 계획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참여자가 되게 하고 그들이 관심을 끌 만한 사업들을 제시하고, 왜 청년들이 우리에게 따라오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들이 관심과 흥미를 갖고 참여할 수 있게끔 계획하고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매 주일마다 청년들로 구주를 위하여 어떠한 일을 할는지 계획하라. 청년들로 하여금 청년의 시간에 다른 거 계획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주 동안 앞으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들을 위하여 무슨 사역을 할지를 계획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매 소그룹 시간에 뭘 하고 있어요? 사역을 하고 있죠? 사역을 발표하고 다음 주 사역을 계획하고 있죠? 이 다 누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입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가 가르쳐 주신 방법입니다.
매 주일마다 청년들로 구주를 위하여 어떠한 일을 하였으며 어떠한 성공을 하였는지를 뭐하게 하라고요? 보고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그룹에서 한 주일 사역을 보고하고 다음 주 사역을 계획하는 것처럼 끊임없이 보고하고 계획하고 보고하고 계획하고 이것이 끊임없이 이루어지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매번 와서 설교하고 듣고 아멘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반복하지 말고 개인들이 어떤 선교 사업을 할지를 계획하고 발표하고 계획하고 발표하고 참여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재미있고 흥미있는 모임들로 끊임없이 바꿔가라는 것입니다. 만일 선교회가 이러한 보고하는 기회를 갖도록 한다면 결코 무미하고 지루한 재미없는 집회가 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재미가 많이 있으므로 출석하는 사람의 수요도 많아질 것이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제가 늘 이 얘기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싸움은 아주 본질과의 투쟁입니다. 결국 우리 개개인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사역하고 그것을 혼자가 아니라 끊임없이 멘토와 소그룹 간에 서로 보고하고 간증하고 계획하고 이것들을 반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는 무미건조한 예배, 형식적인 예배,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가 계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로 우리의 신앙생애는 여러 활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저울로 달아보실 때 너무나 부족함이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방법들을 잘 활용함으로 우리의 멘토와 소그룹을 잘 활용하고 우리의 안식학교와 또 이 화요기도회 또 금요일 예배를 또 우리가 잘 활용해서 끊임없이 선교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고 보고하고 간증하는 그런 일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에 더욱더 헌신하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는 하루에 선교 사업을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나는 과연 선교 사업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가 선교 사업을 위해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할 대상은 과연 누굽니까? 막연한 대상 말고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할 그 대상이 누굽니까? 한번 그 대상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보시고 앞으로 그 대상을 위하여 일주일 동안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분씩 말씀을 나누고 또 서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원봉 집사님, 우리 앞쪽으로 같이 좀 참여하시겠습니다.